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장입니다. 국내 뉴스에서는 크게 다루지 않았지만 작년 12월 28일부터 31일까지 우리나라 국회 부의장을 비롯한 여야 국회의원들이 대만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의원들은 대만의 차이잉원 총통 및 대만 국회의장과의 면담을 통해 양국 간 교류협력 강화를 비롯 우호 증진 방안에 대해서 논의했으며, 당시 차이잉원 총통을 비롯 대만의 외교부는 실제 행동으로 대만을 지지해준 한국 벗들에게 진심으로 환영과 감사의 뜻을 표한다고 공식 성명을 내며 한국 국회의원들에게 극진한 대접을 해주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유난히 한국을 질투하는 나라로 전주나이차와 딩타이펑의 샤오롱바오 등 미식이 많고 트와이스, 쯔위의 나라로 알려진 대만은 서울에서 비행기로 2시간 43분이면 도달하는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한국의 3분의 1에 해당되는 면적에 약 2300만 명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렇게 크지도 인구도 그렇게 많지도 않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상당히 복잡합니다. 1895년 중국은 청일전쟁 패배 뒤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대만을 일본에게 넘겨줘 약 50년 동안 일본의 식민 통치를 받게 됩니다. 이후 제2차 세계대전 뒤 대만은 일본으로부터 해방되는데 중국 국민당과 공산당의 국공내전에서 패하게 된 장제스와 국민당 군대는 대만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렇게 대륙 출신으로 대만에 들어온 이들을 외성인이라 부르며 이들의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은 사람들이 현 대만의 야당인 국민당 인사들입니다. 본래가 대륙에서 들어온 이들이기에 친중 성향이 강하며 본토의 하나의 중국 원칙에 입각해 중국과의 통일을 바랍니다. 하지만 외성인이 들어오기 전부터 대만에서 원래 살고 있던 대만의 주인이라 할 수 있는 이들이 있었는데 이들을 본성인이라 부릅니다. 이 본성인들은 제2차 세계대전 전까지 줄곧 대만에서 나고 살아왔던 사람들로 1990년대까지 대만에서는 본성인이 곧 대만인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으며 대만의 현 정통인 차이잉원 역시 부모가 모두 본성인 출신으로 현 대만의 여당인 민진당이 바로 이 본성인들의 지지를 기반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자신들을 중국인이라 부르지 않고 대만인으로 부르며 중국에서 벗어나 독자적인 국가로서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국제사회에서 중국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여러 국가들이 대만을 선뜻 나라로 인정하지 않는 현실에서 자신들을 하나의 독립된 나라로 여기는 이가 있다면 대만인들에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2021년 도쿄올림픽에서 열린 한국과 대만 남자 양궁단체전 경기인데요. 당시 결승에서 우리 대표팀은 대만을 꺾고 금메달을 차지하자 한국 네티즌들이 경기 후 온라인을 통해 대만 선수들도 멋진 경기를 펼쳤다, 대만 선수들 은메달 축하한다 등 다수의 반응을 남겼고, 트위터는 자동으로 대만 선수들을 트렌드로 꼽자 이를 본 대만 네티즌들은 은메달에 서운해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를 대만이라 말해줘서 고맙다는 수많은 호응과 감사의 글을 온라인에 올리게 됩니다.
도쿄올림픽에 출전할 때도 나라로 인정받지 못해 대만이 아닌 차이니스 타이베이로 참가해야 하는 그들을 나라로 인정해주니 고마움을 표한 것으로, 이 소식은 대만에서도 대만으로 올림픽에 참가는 못했지만 한국은 우리를 대만으로 불러줬다며 자세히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4개월 전 한국인 유학생이 유튜브에 올린 한 영상이 대만을 감동시켰는데요. 유튜버 뭉어님은 대만에서 공부한 한국인 유학생으로 2017년부터 대만 유학생활 및 대만과 한국의 문화를 서로 비교하며 한국을 알리는 구독자 9만 명이 넘는 뭉어 Your Korean Friend라는 채널을 운영 중인데, 작년 8월 한국에서 중문과 대학생들에게 대만에 대한 생각과 견해를 묻는 인터뷰 영상을 4개월 전에 올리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바로 그 영상인데 저희가 사전에 뭉어님에게 해당 영상의 사용 허락을 받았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都是韩国的帅哥。我今天要问他们一个问题，就是韩国的大学生会不会觉得台湾是一个国家？그러면 대만을 중국과 다른 나라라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해서 다른 나라이다.
다른 나라이다.
다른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른 나라요?
너는?
왜?
저도 다른 나라라고.
형님은?
저도 다른 나라라고.
다른 나라? 오, 뭐야?
정말요? 정말요?
세 명 다 그렇게 생각하네.
왜 다른 나라라고 생각하시죠?
지금 중국이 하나의 중국이라고 시진핑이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중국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아서 그런지 오히려 더 대만이 하나의 나라라는 인식을 갖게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네. 아, 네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중국이 꼴 받는 짓을 해서.
그럼 약간 약간 시구나.
중국보다 대만 좋아합니다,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사야, 너 자기소개 한 번만 해줘.
저는 가톨릭대학교 사회복지학과 17학번 김병수입니다.
아하.
이게 유튜브에 올라갈 거야.
네네.
대만 유튜브야.
아, 대만 유튜브.
네네. 대만을 중국이랑 다른 한 나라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근데 다른 나라가 맞지 않나.
그런 이유는?
오, 혹시 이유가 있을까요?
뭐 그냥 대만 여행을 갔을 때도 저희가 따로 부르잖아요. 뭐 홍콩도 따로 부르고 국기가 다르니까.
네네네. 많은 국기가 다르니까 오늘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这个的话是问你的个人意见，所以你不用说客套话，就是说什么哎呀，因为台湾人在看，所以我要讲台湾是一个国家什么的。所以你觉得台湾是一个国家吗？还是不算？
我觉得台湾是一个国家，因为
哦，真的吗？앞으로도 혹시 대만 혹시 가보셨나요?
대만에 가봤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정말요? 어디 가보셨어요?
저 진짜 좋아요. 저 타이베이 가봤는데 네, 음식도 진짜 맛있고 그리고 그 정취라고 할까요?
오.
그런 분위기? 그런 게 엄청 좋아서 또 가고 싶어요. 유튜브에 올릴 영상이.
네네네네.
대만 유튜버야. 얘가 대만에서 학교를 나왔어.
저 혹시 알려주실?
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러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 영상은 대만에서 입소문이 나며 대만의 오락 연예뉴스 매체인 TT쇼가 운영하는 대만 리얼리티쇼라는 175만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브 공식 채널에 공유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뭉어님 채널과 이곳에서 해당 영상을 접한 수많은 대만 사람들이 지금도 댓글을 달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있는데요. 정말 울고 싶네요. 자유주의 국가인 대만이 왜 이렇게 남의 확인까지 필요할까요? 하지만 한국 친구들이 이렇게 인정해주니 정말 눈물이 나려고 합니다. 한국 분들 감사합니다. 전 세계 더 많은 사람들이 대만을 알았으면 합니다. 뭉어님과 인터뷰 응한 분들 감사합니다. 대만에 놀러 오시면 여행비 찬조하겠습니다. 한국 친구들 너무 감사합니다. 와, 모두들 너무 잘생겼고 한국 여자분은 너무 귀엽네요. 다들 피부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덕분에 대만 사람들이 자신감을 얻었네요. 한국 대학생들이 상당한 지혜와 국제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군요. 우리도 대한민국 국민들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친구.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저를 포함 한국인들은 모두 대만과 중국은 별개의 국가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뭉어님, 이번 인터뷰 영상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런 주제에 다른 의견을 가진 이들이 악플을 달며 욕을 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하지만 우리는 뭉어님을 지지합니다. 한국 분들이 대만을 좋아하듯 저희 대만 사람들도 한국을 좋아합니다. 한국의 대중문화 정말 발달되어 있잖아요. 이 영상을 보고 알았다. 첫째, 한국에는 키 크고 잘생긴 오빠들이 엄청 많다는 것을. 둘째, 대만은 국가라는 것을. 그래서 바로 구독 눌렀습니다. 대만은 정말 중국과 달라요. 그리고 이 영상 보고 정말 감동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한국 대학생들이 대만에 대해 어떤 견해를 갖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대만에서 한국을 알리는 뭉어님의 원본 영상 링크가 있습니다. 한 번씩 들어가셔서 구독으로 응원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